안녕하세요. 저는 노래도 하고 선생님도 하고 많은 일들을 하는 케이트라고 합니다. On fleek 아니면 on point 라는 표현이 있어요. 구글 번역기에 찾아보니까 on fleek는 fleek에 그리고 on point는 포인트. 근데 아니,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쓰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on fleek, on point라는 표현은요. 뭐가 perfect 할 때, 특히 화장, 메이크업 아니면 헤어가 되게 잘 됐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Girl, your hair's on fleek today. 그러면 야, 너 오늘 머리 되게 잘 됐네? 이런 느낌이에요. 유명한 표현은 그게 눈썹 그리 되게 잘 그린 날 Hey, your brows are on fleek. Your brows are on point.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On fleek는 보통 헤어랑 메이크업이랑 관련돼 있어요. On point는 메이크업, 헤어, 패션 다 포함해서 좋아하는 거, 즐기는 거를 표현할 때 쓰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표현인데 되게 싫어하는 사람도 많아요. But on fleek, on point. Your hair's on fleek today. Thank you.